십사 장 사 절에서 오 절까지입니다. 네, 삼 절에서 오 절까지입니다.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내가 가서 너희가 있을 곳을 마련하면 다시 와서 너희에게로 데려다가 내가 있는 곳에 너희도 함께 있게 하겠다. 너희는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알고 있다. 도마가 예수께 말하였다. 주님, 주님은 어디로 가시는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그 길을 알겠습니까? 예, 이 요한복음 십사 장에서는 제자들의 질문, 특히 도마, 빌립, 네, 이런 제자들의 질문이 유독 눈에 띕니다. 사실 요 최후의 만찬의 그 요한복음 기사에서는 베드로의 의견, 뭐 가룟 유다, 또 요한, 이 제자들의 이 의사 표현이 그래도 잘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 여기 보면 도마가 예수님께 주님, 우리가 주님 가시는 길을 알고 있다고 하시는데 저희는 모르는데요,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 도마는 참 엉뚱한 제자입니다. 디두모라고도 별명이 있을 정도로 쌍둥이라는 뜻입니다. 이게 뭔가 이렇게 또 그 얼굴이 같은 형제가 있었나 봅니다. 근데 이 도마는 어, 예수님을 따르는 마음은 있는데 예수님의 말귀는 잘 못 알아듣는 그런 스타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 뭐, 그 기술자가 일할 때 옆에서 이렇게 데모도 같은 걸 하다 보면 <laughs> 제가 말귀를 잘 못 알아들어요. 그 기술자가 얘기하는 걸 잘 못 알아듣고 엉뚱한 걸 갖다 주고 그럴 때가 있습니다. 예, 아마 이 도마가 예수님 옆에서 그렇게 보기도 하고 듣기도 하고 한 사람이지만 예수님의 말귀를 잘 못 알아듣는, 그러니까 말귀를 못 알아듣는다는 게, 어, 뭐 지능에 관한 문제가 아니고 사실 관심의 문제죠. 관심. 그러니까 보는 시각.
예, 일이 대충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 거구나라고 하면 크게 헤맬 일은 없는데 거기까지 시각이 안 가는 거죠. 그래서 이제 자신이 생각하는 일의 진행과 그리고 스승이신 예수께서 생각하는 일의 진행이 다른 겁니다. 나중에 이 도마는 아주 신실한 하나님의 사역자로 예, 순교를 하게 됩니다. 그러나 지금의 도마는 예수님의 말귀를 잘 못 알아들어요. 뭐 우리도 주님을 따라 죽으러 가자, 뭐 엉뚱한 반응을 하고, 또 나중에는 예수님을 내가 직접 옆구리에 손 넣기 전에는 못 믿겠다, 이런 말도 했지요. 이 요한복음 십사 장에서 도마가 주님, 주님 가신 길을 저희는 잘 모릅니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근데 주님은 내가 가는 곳을 너희가 알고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예수님은 당연히 제자들이 안다고 생각했습니다. 예. 당연히 아는 것으로 생각하신 이유가 뭘까요? 이쯤이면 당연히 내가 가는 길을 알고 있다. 그 주님이 발을 닦아주시는 모습을 봐도 그것이 주님의 그 지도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제자들은 실질적으로 어딜 가시나 어느 주소지로 가시나 이거에 관심이 있다고 하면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길이라는 것은 지금 예수님 당신께서 보여주시고 계신 삶 그 자체입니다. 그게 길입니다. 길. 너희는 알고 있다. 아니 방금 전까지만 해도 다리, 발을 닦아주셨으니까, 그리고 말씀도 하셨잖아요. 이렇게 너희도 서로 발을 닦아주어라. 그런 게 길이라는 거죠. 그게 하나님께로 가는 길이라는 겁니다. 예전에 영화 중에 이 스타게이트라는 게 있었습니다. 스타게이트. 지구에 어느 한 신비한 곳이 있는데 보통 사람에게는 안 열리지만 그곳에 그 신비를 안 사람들은 지구 안에 그 문이 있어서 글리 들어가면 우주의 어느 공간으로 곧장 이동이 돼요. 그걸 스타게이트라고 했는데, 저는 예수님이 보여주신 게 바로 스타게이트라고 생각합니다. 이 지상에서 어느 곳으로 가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공간으로 이동이 돼요. 그 스타게이트가 어디 뭐 이 보름달이 뜨는 어느 언덕배기가 아니고, 예, 바로 그리스도 그분이 가신 길, 그것대로가 바로 스타게이트입니다. 글리 통과하면 하나님께로 이르는데 주님이 보여주시는 그 길이라는 게 바로 끝까지 사랑하시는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말을 정리하면 이렇게 돼요. 예수님을 따라간다는 건 주님이 보여주신 사랑의 삶을 따라간다는 것이고, 그게 바로 스타게이트입니다. 그렇게 해서 하나님, 내 아버지 집에 많은 곳이 있고 그곳에 너희들 머물 룸, 이거를 마련할 것이다. 바로 그렇게 해서 그 공간으로 이동이 됩니다. 그러니까 주님의 마음을 여러분 한번 잘 보세요. 이제 내가 간다. 너희 머물 곳을 마련하러 간다. 실질적으로는 그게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그 길인데, 제가 느끼기에는 지금 예수님 마음이 약간 급하세요. 이 생명들을 하나님이 계신 그곳에 같이 머물 수 있는 룸으로 이동시키는 일로 마음이 지금 바쁘세요. 내가 그곳을 마련하러 간다. 그러니 너희도 내가 가는 길로 따라와라. 우리 사랑하는 새벽의 성도 여러분, 이게 살면서 사랑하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살다가 어느 시점에 사랑도 해보고, 예, 이런 삶이 아니라 지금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보면 길이 있어요. 길. 그 길로 우리가 생명으로 빠져나가야 돼요, 지금.
공간 이동을 해야 된다고요. 그 공간은 지리적인 공간이 아니고 그야말로 정말 영적 공간입니다. 그쪽으로 이동해야 돼요, 지금. 내가 살아있는 동안. 주님이 그 길로 이동하시려고 오셨다는 거예요, 지금. 그 길로 우리가 가야 하는데 그 길이 사랑이라면 살면서 사랑하는 게 아니라 사랑하기 위해 사는 겁니다. 안 그렇습니까? 이 말씀대로 좀 정리를 해보면 언제 사랑할 수 있을까? 자식들 다 시집장가 보내놓고 좀 여유 있으면 그때 괜찮아요? 아유, 이제 리타이어 해서 이제 뭐 정부에서 주는 그런 복지제도 가운데 내가 이제 내 먹고 사는 근심을 내려놓으면 그때부터는 좀 하나님 섬기고, 그런 게 아니란 말입니다. 이게 사랑하기 위하여 우리에게 지금 이런 길들이 주어졌다. 도마는 그거를 깨닫지를 못합니다. 도마는 어디 보름달 뜨는 언덕배기로 올라가야 거기를 홀짝 뛰어넘으면 되는 일로 압니다. 그러나 지금 눈앞에 주님이 보여주고 계신 게 길이라는 걸 아직 깨닫지 못합니다. 내가 무릎 꿇고 다른 사람 다리 먼저 닦아주는 게 길이라는 걸 깨닫지 못합니다. 그런 게 길로 안 보여요. 그런 게. 나라는 사람이 엎드려 다른 사람이 나를 밟고 올라가도록 숙여주는 게 길이라는 걸 몰라요. 그런데 주님이 말씀하시는 건 바로 그게 길입니다. 내가 아버지 집에 너희 있을 곳을 마련하러 가는 길이 바로 그겁니다. 도마는 이때 모르고 이렇게 말했다 하지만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이 일의 전반적인 사건을 알지 않습니까? 우리도 예수님께 주님 어디로 가시는지 저 모르는데요 이러면 안 돼요. 이 아침에 저와 여러분은 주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길, 아니 지금 보여주고 계신 그 삶, 이것을 따라 주님이 말로 가르쳐 주신 것뿐만 아니라 삶으로 보여주신 그 길을 따라가겠나이다 고백하며 오늘도 어떻게 하면 내가 사랑할 수 있을지 여러분의 마음의 중심을 잡으시고 살아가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